자, 58번이요. 수열의 일반항이 각각 이렇게 됐다. limit an의 4승 bn을 구하시오. 그랬죠? 그래서 an은요, 1 마이너스 2분의 1, 1 마이너스 3분의 1, 1 마이너스 4분의 1, 뭐 이런 식으로 쭉 간다. 그러면 an의 4승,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지?
이게 그 2분의 1 곱하기 2분의 아니 3분의 2니까 이게 다 곱해지니까 남는 게 이거밖에 없지 않을까.
네.
그래서
맞아요. 그럼 얘는 풀어보면 2분의 1, 3분의 2, 4분의 3 이렇게 되죠. 그러면 다 지워져서 이렇게 지워져서 마지막에 뭐가 나와? 얘는 n 플러스 1분의 n, 얘까지 지워지죠. 그래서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거지. 이게 an이다. 그 다음에 bn은
그거 2분의 n
시그마 n의 3, k의 3승 이거 하면 되잖아요.
네, 네,
그럼 얘는 2분의 n, n 플러스 1 자체 전체의 제곱이다.
n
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얘는 2분의 n의 제곱 n 플러스 1의 제곱 4구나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어떻게 돼? N의 4승 플러스 2n의 4승 플러스 n의 제곱 4 이렇게 나온다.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거 얘의 4승이죠? 아, 이걸 다 풀었을 필요가 없겠다. 그냥 요 상태로 쓰면 되겠네요. An의 4승 bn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쓰면요, an의 4승이니까 얘를 4승하면 돼요. n 플러스 1의 4승 이렇게 되고요. 곱하기 4분의 n의 제곱 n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.
그럼 제곱.
그럼 제곱 제곱 이렇게 지워져서 2승이고 싹 다 지워진다.
아,
그럼 얘는 4 곱하기 n 플러스 1의 제곱 n제곱 이렇게 돼요.
그거 바꾸면
limit 바로 구할 수 있겠어요? 몇이니? 최고차항만 쓰면 되잖아. 이게 2차, 얘 2차니까. 최고차항의 계수가 4, 얘는 1.
그럼 4분의 2.
이렇게 되는 거야.